아무리 강대국이고 아무리 머리로 공부를 많이 했어도 이렇게 마음을 모르면 병신짓을 하는 거야. 완전 가해자잖아. 이민법과 이렇게 투자해서 자기 나라에 공장을 건설하고 경제를 갖다 부활시켜주는 두 개가 충돌할 때 적당하게 선이 있어야 돼요. 그냥 법대로 법대로 해서 악의적으로 불법 체류를 하는 사람과 똑같이 자기들 도와주러 간 기술자들을 그렇게 쇠사슬에 끌어서 질질질 갈 때 어떤 사람이 와서 일하겠어? 그런 등신 같은 짓을 하는 그 닭대가리가 누구야? 그 대가리 때문에 침몰하게 될 거야. 그런 대가리를 가진 사람을 권력자로 뽑아놨으니 그렇게 충돌을 해 계속. 어느 나라가 투자를 하려고 하겠어? 그렇잖아? 그게 뭐예요? 마음을 몰라서 역천자, 가해자 마음을 쓰는 머리형 인간들의 맹점이지. 그 머리형 인간들의 서구식 공부를 받아들여서 우리나라도 날마다 요즘 보면 병신짓을 그냥 때로 하는 거야. 가해자 마음인 줄 모르고 적당히를 못하고 그냥 완전히 극우극좌, 그냥 내 편만 맞아, 이게 맞아, 법대로야 이러면서 고집 부리다가 자기들끼리 터져 죽는 격이지. 우리나라 극좌극우 싸우다가 나라 망치는 것처럼 똑같아요. 이민법과 그렇게 자기들이 다 뺏어서 공장 건설하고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와서 일하게끔 하는 투자를 받는 그 두 가지가 상충을 하는데 이때 적당히 조율을 해야 되잖아. 조율을 못할 때, 소통을 못할 때 이게 가해자예요. 인생을 못 사는 사람, 극단적인 사람, 너무 좋고 싫은 마음이 강해. 적당히가 없어. 융통성이 없어. 그런 사람이 못 살죠. 우리 국민은 적당히를 알아. 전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에서 잘 쓰지 않는 말이 적당히야. 우리는 소금 넣고 이럴 때도 적당량. 다른 나라 외국인이 들으면 뭐야 1 tablespoon, 티스푼. 하지만 우리는 적당히를 왜 얘기하느냐. 물 온도에 따라서 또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넣는 게 다를 수 있어요. 자기가 보기에 간이 맞으면 돼. 짜게 먹는 사람과 싱겁게 먹는 사람이 꼭 1 tablespoon을 넣어? 아니잖아. 내가 보기에 내 입맛에 적당히 맞아야 된다는 거야. 항상 상황과 충돌을 안 하도록, 다른 사람과 인간관계나 어떤 것도 충돌 안 하고 적당히 쓰는 그 마음, 그게 순천자예요. 그게 가장 성공할 수 있는 마음이자 가장 위대한 마음이고, 그걸 쓸 때 순천자고, 그걸 쓸 줄 아는 지도자가 돼야 순천자로 그 나라가 사는데, 미국은 이제 폭망이겠죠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